드론의 미래를 열다. 드론 교육과 자격증 취득을 통한 전문 조종사 양성. 드론 기술의 급속한 발전과 함께 드론 교육과 드론 수업의 중요성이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드론 학원과 드론 교육원은 드론 조종 자격증을 통해 드론 조종사 과정과 드론 기술 교육을 제공하며 드론 비행학교는 드론의 안전한 운용과 드론 촬영 기술을 가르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드론 교육의 중요성. 드론 교육은 단순히 조종 기술을 넘어서는 광범위한 지식을 제공합니다. 드론 안전 교육은 조종사들이 안전하고 책임감 있는 비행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킵니다. 또한 드론 기술 교육은 최신 기술 동향을 파악하고 이를 실용적인 상황에 적용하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드론 자격증의 중요성. 드론 자격증은 드론 조종사가 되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이 자격증은 드론을 조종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과 기술을 갖추었음을 입증합니다. 드론 조종 교육을 통해 취득한 자격증은 드론 조종사로서의 경력을 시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드론의 다양한 활용. 드론은 촬영, 조사, 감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됩니다. 드론 수업과 드론 교육원에서 제공하는 실습 위주의 교육은 이러한 다양한 활용법을 체험하고 실력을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드론 촬영 기술은 영상 제작, 부동산, 관광 등 다양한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